한번 박스에 그 왕겨 사이에 넣어 가지고 발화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일반 흙보다는 조금 발화가 어, 일찍 되고 됐습니다. 옆에는 고구마를 넣어 놨는데 고구마는 아직 하세월이고요. 그래서 고구마는 감자보다 엄청나게 느립니다. 이거 보이시죠? 다 왕겨였고요. 왕겨 속에 이렇게 이제 넣어 가지고 이렇게 지금 싹이 나고 있네요. 요거를 음, 비료 포대에다가니 넣어 가지고 한번 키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도 어, 물을 너무 건조했구나. 음, 어, 이렇게 되냐? 이렇게 싹이 지금 네 개씩 나오고 있죠. 그래서 요, 야, 너무 연한데 이렇게 두 개. 그럼 다른 데도 심어야 되나? 감자 이거 크다. 이게 적은가? 두 개. 뭐야, 싹이 뜯어졌네. 늦게 심었는데. 아, 이거 흙으로 마서 네 개, 네 개에, 아, 수분이 없네. 그치? 이거 조금 털어줘야 될 거 아니야. 이거를 그냥 네 개를 다 심어 버릴까? 아니면 조금 자르고 나머지를 저기 할까? 반 잘라줄까? 반 잘라줘야지. 요거는 커서 반으로 잘라서 한번. 뿌리가 어떻게 됐냐? 네 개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잘라서 여기 뿌리 다치지 않도록. 하나는 따줘야 되겠다. 씨, 너무 너무 많다. 따주고, 그 다음에 하나는 두 개는 더 두 쪽 해서 네 개를 이렇게 이쪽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여십자로 구멍을 내고, 이제 여기에는 다른 거는 일체 관여를 안 할 겁니다. 파내고 여기에 북을 주듯이 이렇게 이제 더 하고 심고, 어, 조금 더 빼낼 거야. 북을 줘야지. 그런가? 이쪽 더 되겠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조금 더 자르자. 하고 심고, 그 다음에 흙으로 덮어줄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크든 크든 흙으로 덮어주고, 흙으로 덮어주고, 됐지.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제 북을 한번 줄 거고, 저기 날라가지 말라고. 수분이 수분이 없다. 물을 한번 줘야 되겠다. 조금 크게. 그래서 하고, 요거 싹이 하나 자른 게 어딨냐? 얘지. 요거를 넣어주고, 서리는 안 왔으니까 뭐 이제 서리 올 일은 없을 거고, 이렇게 한 다음에 북을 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없고, 아, 요거는 너무 작으네. 요거는 어디다 하지? 이렇게 이렇게 보지 마.
이렇게 해서 네 개를 한번 푸대에 심어서 한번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에, 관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 나오면은 그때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